요번 타코피의 원죄 2화도 꽤나 큰 충격을 줬었는데요. 타코피의 도움으로 시즈카는 평범한 하루를 보내는 줄 알았지만 마리나는 일부러 시즈카를 때리며 차피를 자극했고 결국 마리나의 손이 물리게 되었는데요. 알고 보니 마리나는 일부러 차피에게 물려 동물보호소로 끌려가게 만들어 시즈카의 삶의 원동력을 제거하고자 했던 것이었는데요. 이래서 일진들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된다니까. 근데 어린아이면 차피 정도 크기가 물면 꽤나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을 텐데 마리나도 꽤나 독한 인물인 것 같아 보이죠? 타코피의 도구를 사용했어도 마리나는 계속 시즈카를 찾고 있었기에 필연적 세계선으로 인해 결국 차피가 끌려가는 내용은 변하지 않았는데요. 뭔가 슈타인즈 게이트에서 오카베 린타로가 마키세 크리스를 구하기 위해 계속 과거로 돌아갔지만 끝내 구하지 못한 느낌이랄까나. 이후 마리나와 시즈카는 산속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차피는 죽었다며 시즈카에게 육체적 정신적 공격을 하자 상황을 지켜보던 타코피는 시즈카를 구하기 위해 그만 하다 하다 이젠 타코피가 마리나를 죽이고 아주 그냥 개판이 되어버렸네요. 근데 타코피의 카메라를 이용하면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마리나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냐 싶겠지만 카메라를 흉기로 사용했던 탓에 카메라는 결국 고장나게 되었는데요. 아니 그러면 원작에서 겉표지에서 봤던 시즈카와 마리나가 눈물을 흘리면서 화해한 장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꽤나 흥미로우면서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이네요. 평소 자신을 괴롭혔던 마리나가 죽자 시즈카는 활력을 되찾으며 기뻐했는데요. 아니 시즈카도 정신분열이 와서 그런지 정상적인 사고를 못하는 느낌이죠. 뭔가 시즈카도 꽤나 위험해 보이는 상태인 것 같은데 이후 마리나를 방치하고 시즈카는 타코피와 함께 차피를 찾고자 하는데 이렇게 해서 타코피의 원죄 2화 애니 리뷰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아니 1화에서는 시즈카가 죽고 2화에서는 마리나가 죽고 3화에서는 또 누군가가 죽는 건가? 이거 꽤나 개판 전개인 것 같은데 앞으로 내용이 어떻게 전개될지 꽤나 걱정되는 부분이네요. 근데 1화에서는 카메라가 있으니까 시즈카를 되살리는데 2화에서는 카메라가 망가져서 무슨 방법이 있는 건가? 꽤나 궁금한 부분인데요. 근데 시즈카도 마리나의 이지메로 불쌍한 느낌이긴 한데 마리나도 시즈카의 어머니가 마리나의 아버지와 그렇고 그런 관계여서 가정이 폭파 직전인데 이걸 보면 마리나도 불쌍하단 말이지. 제가 보기에는 둘 다 불쌍한 것 같더라고요. 6월 28일 매주 토요일마다 일본은 넷플릭스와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 공개되고 한국은 라프텔에서 공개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작이 궁금하신 분들은 미스터 블루를 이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타코피의 원죄 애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